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셀리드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장에서 전일 대비 5.28%를 기록한 상태입니다 근래 들어서 이 셀리드에 관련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제가 오늘 특별히 도움드릴 부분이 좀 있어서 급하게 제작하게 되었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기대를 좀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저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정말 별거 없습니다. 이게 결국에는 다 세력 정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시다시피 해당 종목이 최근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이슈나 뉴스 기사들 사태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하락을 시키고 또 언제 이 상승을 만들어낼 건지가 수익을 보는데 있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것 맞아. 자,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들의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정말 어렵게 확보한 정보를 하나 가져왔는데, 자, 우선 제가 해당 자료를 먼저 확인해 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이 셀리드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제대로 된 시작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정말 이 개미들은 믿기 힘들 정도로 접하기 힘든 어떤 정보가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 재료가 제대로 작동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가 있다고 보고 있고 정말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어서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건데요. 저도 여기서 시원하게 내용을 다 오픈하고 싶지만 여기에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나 이 목표가까지 다 나와 있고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건 엠바고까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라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. 그래도 이런 기회가 좀 찾아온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대로 된 수익을 한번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해당 자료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번호 010-277-7931로 셀리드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% 무료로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. 정말 이 정보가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수 있으니까 해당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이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니다 좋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, 딱 3분만 저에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 이번에 이 증권시장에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이 무상증자는 강력한 호재로 작용하는 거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 그대로 긴급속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직접 사비를 들여서 가져온 정보이지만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공유드리니까 확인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인데 이 1대5 무상증자를 진행하겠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현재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, 조만간 이 공시가 올라올 건데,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드립니다. 자, 지금 이 발행 주식수랑 유동 비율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. 이 900만 주에 19%면 현재 품절주라는 건데, 이런 품절주가 이 무상증자를 진행하게 되면, 당연하게도 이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본격적으로 주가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건데, 이 상승폭을 기대할 수 밖에 없겠습니다. 현재 이 유보율도 약반 3000%로 그만큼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. 최근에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봤자 이제 1대3이나 1대6 정도 나오긴 했었지만 이게 바닥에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큰 상승 없이 마무리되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근데 이번에는 얘기가 많이 다릅니다. 이 1대5 무상증자의 제보가 굉장히 좋고, 이제 코스닥에 편입되어 있을 뿐더러 거기다가 이 품절주까지. 지금 체급 자체가 완전 다르다는 건데, 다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, 이 공구문부터 노터스까지 상승폭을 크게 만들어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이 1대5 이상의 무상증자를 진행했었고요. 굉장히 오랜만에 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, 정말 이 수익이 보장될 수 밖에 없겠습니다. 자, 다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너무 티나게 대량 매수하시거나 혹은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하는 거 절대로 안 된다는 거꼭 유의를 해주시고요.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번호 0 1 0 2 7 7 3 9 3 1 5 코스닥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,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요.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 건데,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와 함께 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